토닥토닥 부모 놀이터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 아이의 공격적 행동에 대한 원인 훈육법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삐삐 선생님의 토닥토닥 부모 놀이터에서는 존중하는 육아, 존중하는 훈육법으로 아이의 발달 단계를 우리가 이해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사는 세상은요, 우리가 경험했던 세상과는 너무나 다른 세상에서 우리 아이들이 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요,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선택해서 더 좋은 행동들을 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우리가 해야만 우리 아이들이 기계, 로봇과 경쟁하는 시대에서 다 자기 역량을 발휘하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이런 교육기관에서는요, 지도법, 훈육 방법으로 모든 방법들을 선생님들에게 어떻게 권하냐면 아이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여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이의 고유한 개별성을 인정하게 해주세요. 곧 어떻게 해요? 아이를 존중해 주세요 라고 하고 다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관에서랑 가정에서의 그냥 훈육 방법이 너무나 좀 다른 거예요. 여기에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 이 고민을 하고 있는 한 분이 또 계세요. 쌍둥이 키우고 있어요. 윤정 씨, 나는 지금 엄마 역할을 잘하고 있는지 나 자신을 잊어버리면서까지 나는 엄마 역할을 하고 있는데 나 좌절이 되고 우리 아이에게 하는 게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지도 고민이 되고요. 우리 아이는 또 공격적 행동을 막 해요. 나 너무 고민이 돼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윤정 씨, 쌍둥이 엄마, 이 토닥토닥 부모 놀이터에 초대합니다.
윤정 씨.
엄마 역할 하느라고 고생 많죠. 오늘 내가 윤정 씨 힘내라고, 그리고 지금까지 엄마 역할 잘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우리 쌍둥이들과 즐겁게 잘 지내라고, 그리고 보람 있는 엄마 역할 하시라고 쌈밥을 좀 준비해 봤어요. 우리 우렁 쌈밥 쌈에 싸서 아그작 아그작 먹으면서 우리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
아이의 공격적 행동은 윤정씨 지난번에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나는 좌절하고 있어요. 나는 피곤해요. 나는 외로워요. 나는 불안해요. 라는 신호라고 했잖아요. 기억하죠? 그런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5살, 6살이에요. 근데 윤정씨 쌍둥이들 6살이죠. 이 아이 둘이 자고 있어요. 그런데 어린이집에 갈 시간이 됐네요. 윤정씨 지금 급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를 막 흔들어 깨워요. 그런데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아직 깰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찡찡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아이는요, 또 표현을 해요. 어떻게 표현을 해요? 아, 나 싫어. 안 일어날 거야. 아, 엄마 미워, 미워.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요, 아, 막 소리를 지르기도 해요. 엄마는요, 그런데 어떻게 보내야 되잖아요. 그리고 출근해야 되는 상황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는요, 아랑곳하지 않고 세수를 팍 시켜요. 그리고 억지로 옷을 입혀요. 밥을 먹여야 되잖아요. 밥도 먹기 싫다고 막 떼부리는데 밥도 막 먹여요. 그리고 손을 확 잡아요. 그리고 막 가죠. 바쁘게.
이때 아이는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지금 너무 피곤하고 나는 지금 잠을 덜 자고 싶은데 엄마는 나한테 설명도 안 하고 나의 상태는 고려도 하지 않아. 우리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고 느껴요. 그런데 엄마는요, 이 아이를 사랑해야 하네요. 사랑한단 말이에요, 엄마 입장에서는. 그런데 아이는요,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엄마가 생각하는 거는요, 관계가 없어요. 어떻게 누가 사랑을 느껴야 돼요? 내가 사랑을 느껴야 돼요. 아이가 사랑을 느껴야 돼요. 우리 엄마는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이래야지 불안하지 않아요. 외롭지 않아요. 아이가 어린이집에 도착해서 들어가요. 기분이 너무너무 안 좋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6살 반에 딱 들어가니까 어떤 아이가 기분 좋게 안녕 하면서 블록놀이를 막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윤정 씨 쌍둥이 아이들은요, 그게 꼴보기 싫어요. 나는 기분이 나쁜데 너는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니? 그러면서 블럭을 잘 갖고 있는데 가면서 발로 뻥 차버려요. 왜요? 나 기분 안 좋거든요. 엄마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었거든요. 엄마가 나를 함부로 막 어린이집에 데려다 놓고 가버렸거든요. 그리고요, 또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데 친구가 또 들어오면서 나 여기 어깨 살짝 부딪혔어요. 화가 나잖아요. 그렇게 걔를 확 밀어버렸어요. 걔는 꽉 넘어졌죠. 막 울어요, 그 아이는. 그런데 왜요? 당연해요. 이 아이, 윤정 씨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난 지금 화가 났으니까 내 화를 표현해야 되잖아요. 왜요? 엄마하고 연결되는 감정을 나는 어떻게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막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간의 발달 단계에서요, 가장 치명적으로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게 무언가 했더니 모든 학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그건 바로 불안이에요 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엄마하고 나의 감정의 연결고리가 차단됐다고 생각하는 이 아이는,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느끼고 있는 이 아이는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적극적인 행동의 해결 방법으로 친구들한테 공격적인 행동을 막 하는 거죠. 자, 이해도 했어요. 우리가 아이가 왜 그러는지, 왜 친구를 밀고, 왜 친구가 재밌게 놀고 있는 블럭을 발로 뻥 차고 소리를 지르는지 우리 이해했잖아요. 그렇죠? 이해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 아이한테 어떻게 도와주면 되지? 어떤 이야기를 해주면 되지? 어떻게 훈육하면 되지? 어떤 상호작용을 하면 되지? 한번 알아볼게요.
윤정씨, 가장 사랑이 필요한 아이는 가장 사랑스럽지 않은 방법으로 표현을 한다고 해요. 우리 윤정씨, 쌍둥이 키우는 거 어려운 거 너무너무 제가 잘 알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나 박수 쳐주고 싶어요. 자, 힘내서 우리 또 여기 삐삐 선생님의 토닥토닥 놀이터 산책도 하고요. 또 맛있는 것도 더 많이 먹고요. 힘내기로 해요. 늘 윤정씨 응원해요. 파이팅해요.